너무 귀찮아요.
나 참. 아휴, 또 아무데나 팽개쳐뒀네. 이는 툭 하면, 응? 내 손으로 베이킹. 어머나, 내가 사온 책이었구나. 며칠 전에 사다 놓고서 까맣게 잊어먹고 있었네. 아, 보자. 재료는 강력분과 박력분, 이스트 무염 버터. 밀가루는 두세 번 채치고 반죽 숙성 반죽을 거쳐서 두들기고 넓게 편 다음
얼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또 반죽하고.
예.
짱구야, 추임새 넣을 필요 없어.
가까운 빵집에서 사는 것보다 간단한가요?
밀가루부터 준비해서 만드는데 간단할 리가 없잖아.
온통 밀가루 투성이가 되겠네요.
그래, 밀가루 투성이. 응? 파, 생각만 해도 귀찮아지네. 그만둘란다.
응? No! 무! 귀찮아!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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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발냄새가 배기가스보다 더 지독해요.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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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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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길 막지 말고 좀 비켜봐요.
구박을 받아도 쉬는 날엔 방에서 뒹굴대는 게 최고지. 아, 지옥철도 안 타고 부장님 잔소리 안 들어도 되고 오늘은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말고 쉬어야지. 어? TV on!
월드컵이 뜨겁게.
이거나 볼까? 개운하게 녹차 한 잔 마셨으면 좋겠네.
이거 정말 맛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응.
그 소나무 향이 입안에서 쫙 퍼지는 게 이게 뭐랄까, 아, 그 숲속에서
아, 여보,
네?
산림욕하는
지나가는 길에 녹차 좀 타줘.
당신이 타서 마셔요.
여러분, 제가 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어깨 아파. 일주일 동안 쌓였던 피로가.
확 몰려오나요?
몰려오네. 아, 뭉쳤어. 아이고, 내 어깨야.
저기 사장님, 떡을 다 수작업으로 만드신다던데.
녹차 마셔야 나을 것 같아.
하여간 자요.
고마워.
일어나 앉아서 마셔요.
싫어.
말을 말아야지.
차만 마시니까 입이 심심하네. 어? 오? 저거 갖다 먹으면 되겠구나. 야, 짱구야.
자기 일은 자기가 하기 라고 채성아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에?
자요!
어? 아, 진짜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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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게 왜 안 오나? 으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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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아이고, 얼굴 다 됐네.
내가 그럴 줄 알았어요.
아이고, 옆구리야. 아이, 뜨거, 아이, 뜨거.
나 참, 너무 귀찮아.
어머나, 벌써 이렇게 됐네. 휴일만 되면 하루 종일 밥만 차려주다가 끝난다니까. 아,
어?
에?
먹다 남은 것도 많고 잘됐다.
이게 다 뭐야?
오, 오늘 점심은 시식코너다.
집이 무슨 마트인 줄 알아? 근데 이거 왜 반찬이 죄다 한 젓가락씩뿐이야? 무슨 소꿉놀이도 아니고 다 먹다 남은 반찬이잖아.
그럼 어떡해요? 남은 거 다 먹어 치워야지.
내가 남은 음식물 처리기야?
난 점심때마다 남은 음식 먹거든요.
예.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자요, 자.
밥도 찬밥 데운 거잖아.
어? 어묵에 이빨 자국이 나 있어요.
그거 어제 네가 먹다 남긴 거니까 책임지고 먹어 치워.
남은 음식이라도 좀 색다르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아? 계란이나 베이컨으로 말아줘도 되고.
아니면 세일하는 소고기로 굽는 방법도 있잖아요. 귀찮아하지 말고 만들어주세요.
에이! 그래서 나보고 지금 게으른 주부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귀찮으신데 그냥 먹자고요.
그러는 당신이야말로 손 하나 까딱 안 하잖아요. 난 1년 내내 노는 날도 없이 집안 살림한다고요.
아빤 녹차니즘이죠.
녹차니즘이 아니라 귀차니즘이겠지. 내 입장도 좀 생각해봐요.
요즘 살도 많이 쪘어요.
그래요, 2kg. 지금 그 얘기가 왜 나와? 잔말 말고 빨리 먹어요. 점심 먹고 두 사람한테 시킬 일이 있으니까.
뭐?
저도요.
짱구, 넌 가지고 논 장난감 정리하고 당신은 욕실 청소해요.
예?
예?
안 했다간 간식이랑 저녁은 없는 줄 알아요?
예?
알았으면 빨리 밥이나 먹어요.
예. 밥 먹고 일할 생각을 하니까 밥이 안 넘어가요.
맛도 없고.
너무 귀찮아. 아유, 누가 이렇게 어질러 놓은 거지?
너잖아. 깨끗하게 청소해놔.
당신도요.
네.
가요.
응?
네, 여보세요? 아, 미수가. 그럼, 근데 어쩐 일이야?
아무래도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짱구 아빠랑 다 집에 있지.
우린 가서 청소나 하자.
아, 이렇게 많은 장난감을 무슨 수로 다 정리하냐고요. 할 수 없이 비장의 수단을 써야겠군. 장난감 상자! 불도저! 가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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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으차! 정리 완료! 와하하하! 이거 아주 쉬운데? 엄마한테 가서 다 했다고 말해야겠다.
세일을 미리 한다고? 어디서?
엄마! 뭐야, 아직 통화 중이네.
얼마나? 정말로?
어? 어? 점심 먹은 상을 아직도 안 치웠잖아.
으차, 으차.
아, 깨끗하게 치워놨네. 오늘은 간식 2개 줄게.
어, 에, 치워놔야지. 어? <laughs> 아이고, 너무 귀찮다. 좋은 방법 없을까? 이럴 때 필요한 건 바로 쟁반. 그쵸?
나
너무 귀찮아.
귀찮아.
어?